이게 이제 그 스토리라 그래요. 스토리 사이클이라 그래요. 이 사이클은 안 변해요. 어, 사람들은 어느 누구는 뭐 이천이백 포인트 간다, 뭐 이천백 포인트 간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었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보는 view는 어, 절대 이천사백을 밀리더라도 연기금하고 기관들이 냅두어 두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이천 포인트가 저점이었을 때가 있었고요. 이천이백이 저점일 때가 있어요. 지금은 레벨 단위라 그러죠. 레벨이 돼서 이천사백 라인 밑에는 어, 강력한 strong buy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우리가 겁먹지 말고 사야 되는 종목들을 정해드렸었어요. 이게 이제 십이월에 좀 강하게 움직였었어야 되는데 여러 가지 이제 정치적 리스크 때문에 한 번 더 늘려 내려왔던 거죠. 근데 결국은 방향은 바, 바꾸진 않았어요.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외국인의 선물 포지션이 현물과 다르게 움직인다. 그래서 위쪽 방향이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일 분기는 더 좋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 위주로 지금은 종목을 왔다 갔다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내 종목이 막 이쪽 갔다 저쪽 갔다 오면 손해 많이 보는 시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묵직한 것들로 외국인의 입장에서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판 게 뭐고 가장 많이 샀던 게 뭔가라고 우리가 전략을 세우는 게 가장 중요한 거죠. 상반기에 가장, 작년 상반기 가장 많이 샀던 게 삼성전자고요. 하반기에 가장 많이 팔았던 게 삼성전자예요. 외국인들은 다른 걸 팔았을까요? 팔지 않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로 주가를 눌렀던 거고, 그럼 외국인 산다 그러면 첫 번째 사는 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예요. 어, 자동차는 조금 버겁고 이차전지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 이제 살만한 게 뭐가 있을까 우리가 고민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답은 이쪽인 거죠. 주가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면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다. 이걸 꼭 머릿속에 기억하고 이쪽 포커싱을 주고 어, 매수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좀 늦었죠. 뭐 십이월에 좀 이런 정치적 리스크가 없었다면 우리나라는 벌써 이천칠백, 이천칠백오십까지 갈 수 있었던 상황들인데, 이게 이제 한 달 뒤로 더 늘어, 한 달 더 delay 됐다라고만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방향 자체는 아래보다는 위쪽이니까 올해 일 분기는 시장을 좀 집중적으로 어, 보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 이렇게 우리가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 코스닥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는요, 이 대형주 쪽으로 중심을 갖고 종목 수가 많은 게 아니라 어, 종목 양이 많은, 어, 그 다음에 비중을 좀 늘리는 어, 그런 전략을 쓰는 게 맞다, 이렇게 보여지니까요. 어, 올해 일 분기 때는 여러분 돈 많이 버시기 바라요.